안녕하십니까. 행복이 먼저다. 오늘은 버티자, 버티지 말자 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뭐 버틸 거면 버티지, 뭐 버티자, 버티지 말자 라고 얘기를 하느냐, 제목이 좀 이상하지 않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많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근데 버텨야 될 때 버텨야 되는 것 당연하죠. 근데 버티지 말아야 될 때 버티지 말아야 되는 것, 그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쭉 살아가잖아요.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 버텨야 할 때 버티지 않고 <laughs> 버티지 말아야 될 때 버티는 이제 그런 반대의 행동을 하게 되면 인생이 아주 피곤해지는 거죠. 버틸 때는 악착같이 버텨야 되고, 버티지 말아야 될 때는 버티지 말아야 됩니다. 그때 버티지 말아야 될 때 버티게 되면 인생이 좀 피곤해지는데, 좀 예를 들어서 한번 얘기해 봅시다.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 많은 댓글들을 보면서 버텨야 될 때 버티는 것, 이건 잘하세요. 근데 버티지 말아야 될 때 그때도 버티시는 거야. 그런 것을 좀 예를 들어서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인생의 목표를 가지고 열심히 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운동선수라고 칩시다. 운동선수, 마라톤 선수예요. 마라톤 선수 같으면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뛰어야 됩니다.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뛰기 위해서는 많은 연습이 필요하겠죠. 연습을 할 때 얼마나 고되겠습니까? 오르막, 내리막, 어? 속도도 조절해야 되고 체력도 준비해야 되고. 그래서 사십이 점 일구오를 뛸 때 얼마나 고단하겠습니까? 그때 도중에 아, 그만두고 싶어, 이런 생각이 얼마나 많이 들었겠습니까? 연습할 때, 훈련 받을 때. 근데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버텨야 됩니다. 버텨야지 그것을 이겨낼 수 있고 한 단계 올라가는 거죠. 골프 선수가 있어요. 물론 우승을 했을 때 아우 참 저 사람 참 멋지다 그런 얘기를 듣겠지만, 그 골프를 연습할 때 얼마나 많은 연습을 했겠습니까? 잘 맞는다 생각했다 또 안 맞기도 하고, 뭐 갑자기 뭐 막 뭐 이상하게 날아가고 뭐 이런 일이 생겼다. 그래서 그 고단한 연습, 훈련을 아유 도저히 못하겠어. 그러면 정상에 올라갈 수 있습니까? 끝까지 버텨야 되는 거죠. 또 연습하고 또 연습하고 또 훈련하고 또 훈련을 해서 완전히 자기 몸으로, 어? 한 몸으로 그렇게 연습을 또 하고 또 하고, 그래야지 수준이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어떤 시험 공부를 준비하는 학생이 있어요. 임용고시, 뭐 고시, 그 준비를 하는데 그 공부가 뭐 쉽습니까?
뭐 엄청나게 많은 양의 책을 이해하고 암기하고 시험을 쳐야 되는데, 임용고시, 공무원 시험 뭐 많잖아요. 그런 거 경쟁률 요즘 치열하잖아요. 근데 공부를 하다가 편하겠습니까? 근데 버텨야죠. 악착같이 버텨야 됩니다. 그 악착같이 버티고 또 버티고 또 버티고, 그래야지만 귀한 열매를 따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을 추구하고 우리 인생의 목표를 정하고 우리 어떤 인생의 중요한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버텨야 될 때가 있어요. 특히 이십 대, 뭐 삼십 대도 마찬가지고 그 버텨야 될 때가 있습니다. 뭐 사십, 오십 대도 마찬가지겠죠. 어떤 목표, 인생의 목표, 그것을 정, 쟁취하기 위해서, 얻기 위해서 버텨야 될 때는 악착같이 버텨요. 악착같이. 어쩔 수 없습니다. 악착같이 버티고 또 버티고 꾸준히 노력하고 버티고 꾸준히 노력하고 버티고, 그런 거는 꼭 버텨야 됩니다. 근데 버티지 말자, 버티지 말아야 될 때가 있어요. 이거는 어떤 일이냐면 부당한 일을 당했을 때, 부당한 일을 당했을 때 버티지 말아야 되는데 버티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버틴다, 인내, 좋은 말이잖아요. 얼마나 고귀한 말입니까? 자신의 인생의 목표와 꿈을 위해서 인내심을 가지고 버텨야 되는데, 버티지 말아야 될 때에 이걸 갖다 붙여서 나는 인내심이 강한 사람이야. 옆에서 보면 너무나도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어요. 소인배한테 따가닥 걸려서 엄청난 힘들고 고달픈 상황이에요. 근데 끽소리도 안 하고 그냥 있는 거죠. 어, 왜 그러냐? 만약 물어본다면 나는 인내심이 강한 사람이야. 그럼 바보죠, 바보. 완벽한 바보입니다. 부당한 일을 당했는데도 끽소리도 못하는 거? 그거는 이제 바보들의 행동인 거죠. 그럼 왜 그렇게 바보짓을 하는가? 부당한 일을 당하고 소인배에게 공격을 당한 힘들고 고달픈데도 아무 소리 안 하고 끽소리도 못하고 버티는 거야. 왜 그러냐? 스스로 걱정거리를 막 만들어요. 아, 내가 이렇게 하면 이런 피해가 있겠지. 내가 이렇게 하면 이런 걱정거리가 생기겠지. 자기 혼자 막 상상의 나래를 피는 거죠. 그러면서 자기 스스로 위축돼 버리고 버티지 말아야 될 상황에 인내심을 갖다 붙여서 꾸역꾸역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인생이 한 삼백 번 되나요? 한 번밖에 없는 자기 인생을 그런 식으로 낭비하는 거죠.
나이 많은 죽음을 눈앞에 둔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후회되는 열 가지, 그 중에 가장 큰 것 중에 하나가 남 눈치 보면서 살았는 거. 왜 남에 의해서 좌지우지되는 삶을 살았는 게 너무나도 후회된다는 것. 그런 거 제가 동영상 몇 번 올리지 않았습니까? 많은 경우가 이런 부당한 일을 당하고 말도 안 되는 일을 당하면서도 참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회사뿐 아니라 가정에서도 많습니다. 제 댓글들 중에 보면 가정에서 이 말도 안 되는 그런 폭행을 하고 폭언을 하는 그런 가정의 한 명이 있는 거죠. 그런 상태에서 그래, 내가 인내하고 참아야지. 그러면 그 강도는 점점 커지게 돼 있습니다. 이 회사나 조직에서 소인배 기질을 가졌는 사람이 툭 공격을 했어요. 근데 그 사람이 버티고 인내심이 많은 것처럼 생각해서 그걸 꾹 참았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공격이 더 세게 공격을 할까요? 아니면 아이고 얘 참 인내심 있네, 착하네, 더 이상 공격하지 말아야지, 그럴 것 같나요? 아, 얘 참 인내심 있고 참 버티기를 잘하는구나, 공격하지 말아야지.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 아무 말 없, 아무 말 없이 버티고 있다? 그러면 그 공격의 강도는 점점 점점 더 커지게 돼 있어요. 그게 소인배의 기질입니다. 이런 부당한 행동하는 사람들의 기질이에요. 기질. 거기에 나는 인내심을 가지고 버티고, 지금 이 행복을, 행복이 먼저다를 시청하시는 분 중에 만약에 말도 안 되는 부당한 일을 지금 당하고 있으면서 만약에 나는 버텨야 된다, 인내해야 된다 라는 생각을 하고 계신다면 잘못된 생각인 거죠. 왜냐하면 이런 부당한 일을 당하면서 꾸역꾸역 버티게 되면 행동, 말, 표정에서 그런 나쁜 기운이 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나쁜 기운들은 가족 구성원에게도 안 좋죠. 그런 그 부당한 것을 당하면서도 막 버텨내는, 버텨낸다? 인내한다는 그런 말로 부당한 일을 당하면서도 아무 소리도 못하고 그냥 질질 끌려다니는 것. 그런 것들을 먼저 이렇게 탁 끊어야 되는 거죠. 현명하게 말하는 방법도 연습, 그걸 보고 연습을 해야 됩니다. 막 감정 싸움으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현명하게 말하는 것도 그걸 보고 연습을 해야 돼요. 그걸 보고 좀 연습을 하는 거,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아무리 머리에서 생각을 많이 해도 말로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연습이 필요합니다.
거울 보고 한번 얘기해 보세요. 어떤 상황을 한번 얘기해 보면 두 번, 세 번 해보면 해볼수록 본인이 아, 내가 현명하게 당당하게 얘기하는 것이 늘어나고 있구나 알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기 의견을 탁탁 표현을 해야 된다는 거죠. 버틸 때는 꼭 버텨야 되죠. 인생의 꿈, 목표를 위해서. 근데 이런 소인배한테 뜨그덕 걸려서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을 때 나는 버틸 거야, 인내심을 발휘해서, 그거 아주 웃기는 소리라는 거죠. 버티지 말 때는 버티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힘들고 고달픈 그런 상황이라는 것을 표현을 해야 돼요. 표현, 표현, 말, 행동, 표현. 그래서 버텨야 될 때 버텨야 되지만 버티지 말아야 될 때는 버티지 말아야 됩니다. 가정이든 회사든 조직이든 그런 부당함에서 입을 다물고 있다는 건 잘못된 거죠. 그 초등학생들 보면, 중학생들 보면 이렇게 뭐 그걸 뭐라 하죠? 그 왕따라 그러나요? 왕따를 방지하는 이 캠페인 문구가 있어요. 그 캠페인 문구가 뭡니까? 하지마! 라고 얘기하라는 거죠. 그 다음에 그래도 안 되면 선생님한테 얘기하고, 처음에는 무시하고, 그래도 그런 일이 지속되면 하지마! 라고 얘기를 해야 된다. 하지마! 라고 얘기하고, 그래도 지속되면 그 다음에 보니까 선생님한테 얘기하라. 학부형, 부모한테 얘기하라. 뭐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표현을 해야 됩니다. 표현. 대부분 또 이렇게 이런 소인배들은 기질이 좀 되게 얕기 때문에 우리가 아주 당당한 모습으로 탁 표현을 하면 대부분 그냥 꼬랑지 내리게 돼 있습니다. 그런 거 한두 번 딱 겪으면, 아, 그동안 내가 왜 끽소리도 못하고 살았지? 라고 생각을 하시게 되고, 그래서 그런 분들의 댓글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전에는 생각지도 못했는데 지금 이렇게 내가 바뀌고 주변이 바뀌는 것을 느껴서 너무나도 감사하게 생각한다 라는 감사의 댓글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히-, 버틸 때는 버텨야 되지만 버티지 말아야 될 때는 <laughs> 버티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버티자, 버티지 말자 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같이 나눴습니다. 녹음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